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찬양은 250장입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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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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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깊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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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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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아멘.
지난주에 선왕 형제가 회개와 용서라는 주제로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저도 오늘 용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얘기를 하는 용서는 어떻게 보면 선왕 형제와 좀 중복되는 주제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조금 다른 방향으로 저는 사과와 용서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요. 일단 여기 계신 분들은 사과와 용서의 차이를 아시나요? 사과와 용서의 차이. 아무래도 사과와 용서의 차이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주체의 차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사과하는 주체는 그 일을 행한 당사자가 되는 거고, 용서를 하는 사람은 그 상처를 받은 사람이 당사자가 되는 거겠죠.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 있는 인호 형제한테 말이든 아니면 물리적인 폭력 행사든 상처를 줬어요. 그러면 상처를 준 제가 인호 형제한테 사과를 해야 되는 거고, 그에 따라서 인호 형제가 저한테 용서를 해주는 게 맞는 거겠죠. 근데 보면 우리가 용서라는 거는 참 사람들이 많이 알아요. 용서도 잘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용서를 많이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일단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우리는 용서를 구하는 방법을 좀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방금 전에 얘기했듯이 제가 인호 형제한테 그런 상처를 줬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제가 인호 형제가 상처를 받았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인호 형제한테 사과를 해요. 인호 형제 미안해. 내 잘못했어. 근데 인호 형제는 그 받았던 상처가 너무 컸던 거죠. 제 사과를 안 받아줍니다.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당연히 인호 형제한테 가서 계속 사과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겠죠. 근데 사람들은 그러지를 못한 것 같아요. 거기서 딱 드는 생각은 자기 자존심을 먼저 세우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내가 사과를 했는데 인호 형제가 사과를 갖다가 안 받아주면 이런 생각을 해요. 아, 내가 이렇게까지 사과를 했는데 왜 쟤는 사과를 안 받아주는 거야? 싫으면 말라 그래. 나도 필요 없어. 이거는 보면 사과를 구하는 방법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용서를 비는 방법도 아니고. 이거는 자기 자존심을 세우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인호 형제한테 얼마나 큰 상처를 줬는지 저는 몰라요. 하지만 받은 당사자는 알아요. 그게 우리는 그냥 농담처럼 에이, 그냥 툭 한마디 던진 게 나는 그냥 편하자고 그냥 웃게 하자고 얘기를 한 건데 상대방이 인호 형제한테는 그게 큰 상처로 다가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인호 형제 입장에서는 용서를 해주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근데 그걸 제가 판단해서 왜 그걸 가지고 용서를 안 해주고 참 사람 쫀쫀하게 이런 식으로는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가 사과 한마디 했다고 해서 그걸 반드시 용서를 해줘야 된다고 그 책임을 갖다가 상대방에게 전가를 시켜버려요. 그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제가 이 얘기를 잡았던, 이 주제를 잡았던 이유가 순암문화공원에 지난주에 만났던 그 한 아버님과 대화를 통해서 이 주제를 잡게 됐거든요. 그 아버님은 거리 생활을 하면서도 저번에 제가 사역일기에도 좀 적었던 것 같은데 그 사역일기에 적었던 것처럼 아버님은 그 거리 생활을 하시면서도 본인이 봉사를 하고 싶어서 그 이발사 자격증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봉사를 하려고 이발 세트도 구입하고 바리깡도 구입하고 이렇게 노력을 좀 많이 하셨어요. 근데 그 아버님이 봉사를 하는 기간 동안에 그 봉사 단체에 가서 이발 봉사를 하면서 많은 상처를 받으신 것 같더라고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렇게 큰 이유가 아니에요. 그분들과의 그냥 말 한마디 마찰, 그분들이 이렇게 아버님을 갖다 좀 무시했다는 듯한 말투, 이런 것들 때문에 아버님이 굉장히 큰 상처를 많이 받으셨어요. 근데 지금 아버님 머릿속에 남아있는 거는 그 상처를 줬던 그 당사자가 아니라 교회나 아니면 그 봉사를 주최했던 그 기독교 단체. 그러니까 다 싸잡아서 아버님은 미운 거죠. 그 사람들이. 그리고 혹시라도 제가 생각하기에 아버님이 당시에 그분들이 아버님의 마음을 알고 아버님한테 진심 어린 사과를 했으면 아버님이 이렇게 깊이 상처를 받고 힘들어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는 생각이 좀 들고, 제가 볼 때는 거기에 그래도 그나마 그 봉사단체를 관리하는 조금 지위를 갖고 계신 분이 오히려 더 아버님을 갖다가 무시하고 아버님한테 상처를 많이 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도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제가 방금 전에 예를 들었듯이 본인이 그 어떠한 그 행동을 하고 아버님한테 뭐 물론 미안하다는 사과는 한 번은 하셨었겠죠. 근데 아버님이 이제 받은 상처가 너무 크다 보니까 그 자리에서 쉽게 용서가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상처가 쌓이고 쌓이고 있다 보니까 그 사람이 이제 점점 다가가기 싫어가고 그쪽 단체에서는 아버님을 오히려 더 비난하고 방금 제가 얘기했던 듯이 왜 그거 가지고 그렇게 사람이 그 마음 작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좀 쫌스럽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아버님이 이게 일단 사람들이 가장 화가 나는 이유는 자기 자존심이 무너졌다고 했을 때 가장 많은 상처를 받고 가장 많이 화가 나잖아요. <coughs> 그래서 쉽게 용서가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거리 사역을 하면서 한번 그랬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 용산에서 만난 아버님이었던 것 같은데, 그 용산에서 만난 아버님도 저희한테 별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그때 와가지고는 아버님이 그 상황이 간식이 좀 부족했던 상황이고, 아버님이 와서 저희한테 계속 간식을 원하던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버님한테 따로 혹시라도 여기 간식이 남게 되면 그때 하나를 더 드리겠다 했는데, 아버님이 이제 본인 화를 못 참고 그 자리에서 간식을 던졌던 거죠. 그래서 아버님이 이제 그러고 자기는 분풀이를 했다 생각을 하고 다시 돌아가셨는데, 그 남아있는 이 간식을 풀면서 그 보니까 안에 저희가 주스가 들어있잖아요. 그 주스가 다 터져서 다 흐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걸 푸는데 괜히 제가 화가 나는 거예요. 이게 다른 분이라도 드실 수 있는 건데 안 드실 것 같으면 이거 저 스스로가 화가 나니까 이제 아버님한테 감정이 그렇게 좋진 않았겠죠. 근데 때마침 아버님이 간식이 더 필요하셨던 것 같아요. 그 간식이 아쉬웠던 것 같아. 그래서 터진 그 간식을 와서 제가 정리하는 걸 보고 다른 간식을 하나를 달라고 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서로 언성이 높여져서 몇 번 이렇게 큰 언쟁을 벌였던 적이 있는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하면 제가 그때라도 아버님한테 지난 후에 조금 아버님한테 좀 달래고 이랬어야 됐는데, 제가 그 아버님을 대하는 방법이 좀 잘못됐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후회가 좀 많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이런 거 한두 가지가 계속 쌓이다 보면, 저도 거리 사역을 하면서 느꼈던 건데, 거리분들이 왜 교회를 떠났는지 그 얘기를 들어보면 대부분들이 자기 무시당한 얘기를 많이 하세요. 특히 이제 그분들의 얘기를 좀 예를 들자면, 어떤 분은 자기가 이제 교회에 헌금도 많이 하고 <coughs> 자기가 이제 예전에 직장 좋은 데 다니고 있을 때는 헌금도 많이 하고 교회에 정말 열심으로 다녔는데 자기가 정말 힘이 들어서 아는 목사님한테 아니면 혹시 교회 지인분들한테 조금 도움을 요청하고자 했는데 전혀 도움을 못 받았다는 얘기죠. 오히려 무안을 주고 무시를 당하고 그런 상처를 받으신 분들도 있고, 거리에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자기가 정말 힘들어서 위안을 받고 싶어서 교회를 찾아갔는데 현실적으로는 어떻죠? 교회 가면 문전박대 당하잖아요. 냄새나고 다른 사람들이 싫어하고, 이건 교회 입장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받았던 그런 상처를 교회에서도 물론 알겠지만 교회도 교회 나름대로 입장이 있을 거예요. 다른 성도분들 계시니까. 하지만 이걸 갖다가 그분들이 받은 상처에 대해서는 조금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보면 그 전에 설명드렸고 지금도 설명드렸다시피 그분들이 기억을 하는 건 그 교회의 그 당사자가 아니라 바로 그냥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크리스천, 이 사람들을 갖다가 싸잡아서 욕을 하니까 그게 좀 아쉽다는 생각도 들고, 아, 이런 사과들이 조금 다른 사람이라도 내가 대신해서 사과를 한다 그러면 그분들의 마음이 좀 풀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또 사과를 할 때는 또 하나 중요한 게 타이밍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뭔가 다른 사람이랑 마찰이 생겨서 그 사람한테 사과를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그 바로 사과를 해야지, 아, 저 사람 화 좀 풀릴 때까지, 물론 그 사람이 화가 풀릴 때까지 약간은 기다려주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그게 너무 오래되다 보면 상대방의 입장은 나의 마음을 모르니까 그 감정의 골이 계속 깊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네가 나를 갖다가 그렇게 상처를 주고 사과 한마디도 안 해? 이런 감정의 골이 깊어지다 보면 사과하는 것 자체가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나도 시간이 지나면 가서 찾아가서 다시 사과하는 것 자체가 쑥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사과를 하는 것도 마음이 들면 그 자리에서 바로 사과를 갖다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뭐 다들 아시겠지만 미야자키 하야오라는 일본 애니메이션 감독이 있잖아요. 뭐 아시죠? 그 사람이 한 말을 좀 인용을 하자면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마음이 강해야만 사과를 할 수 있다. 하지만 마음이 더 강해야만 용서를 할 수 있다는 얘기를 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마음이 강한 사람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잘못을 했으면 잘못했다고 사과하는 게 바른 거고, 그게 결코 자존심이 상하고 그 사람한테 지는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 사과하는 것 자체가 오히려 내가 자존심이 상하고 내가 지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이 사과를 함으로 해서 인간관계도 더 좋아지고 발전되고 자기 스스로를 높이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아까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이 얘기했던 것처럼 그보다 더 힘든, 더 강한 마음을 갖고 용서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는 뭔가 내가 저 사람이랑 응어리가 있어서 꽁 하고 있는 것보다는 넓은 마음으로 그 사람 품어주고, 넓은 마음으로 품어주고 안아주시기를 바래요. 우리가 진짜로 그런 말 있잖아요. 매일 입에 달고 사는 얘기가 있잖아요. 주 기도문에서처럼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런 구절이 있는 것처럼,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지, 우리가 우리 이웃을 용서 못하는데 우리가 용서를 받겠다고 하나님한테 계속 기도를 드린다는 건 정말 부질없는 짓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용서에 대해서 이 정도 얘기를 해봤고요. 끝으로 성경을 한 구절 찾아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마태복음 6장 14절 15절입니다. 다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들도 계속 용서해 주세요 이러고 용서를 못하는 마음보다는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길 바란다면 여러분들도 용서를 할 수 있는 그런 강한 마음을 지닌 그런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주 기도문으로 오늘 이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